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회 44, 45쪽입니다. 중심지를 답사해 봅시다. 서영이와 친구들은 고장의 중심지인 시장에 갔습니다. 이와 같이 어떤 곳에 직접 찾아가 조사한 것을 답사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시장에 갔죠. 자, 중심지를 답사하는 과정을 볼까요? 답사하는 과정. 먼저 중심지를 답사할 계획을 세우고 중심지에 가서 중심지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고 중심지를 답사한 결과를 정리해서 발표 자료를 만들죠. 답사한 내용은 친구들에게 발표할 겁니다. 이거는 저번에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팀에 여러분들 모둠이 있고 그 모둠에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 이름 써서 체크한 거 기억나나요? 이 중심지 답사 발표 자료는 PPT로 할 거고 여러분들 팀지에 있는 원래 4학년 2반 팀 말고 본인이 속해 있는 모둠, 그 모둠에 선생님이 탭에 추가를 해놓을 거예요. 그러면 그 추가된 탭을 가지고 이 발표 자료를 만드는 거죠. 이 발표 자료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심지를 답사하는 이유, 답사 계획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먼저 팀즈 과제를 제출하고 다음 사회 시간부터 아마 협업을 해서 직접 파워포인트를 만들게 될 겁니다. 먼저 답사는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질까요? 답사 계획을 세워야겠죠. 그리고 실제로 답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답사한 결과를 정리해서 답사한 내용을 발표하는 거죠. 그럼 중심지 답사는 왜 해야 될까요? 중심지의 실제 모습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심지에 대해서 배웠죠. 그 배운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럼 답사 계획을 세울 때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당연히 장소, 날짜, 목적, 내용, 방법, 준비물 등이 들어가야겠죠. 계획을 세운 뒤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직접 중심지에 가서 계획한 대로 조사 활동을 해야 됩니다. 중심지 답사를 마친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조사한 내용을 정리하고 사진 자료가 있으면 사진 자료도 첨부해야겠죠. 자, 답사한 결과를 정리해서 어떻게 나타낼 수 있나요? 보고서로 나타낼 수도 있고 중심지를 관찰한 결과를 글과 그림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 또 입체적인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뭐 찰흙이라던가 뭐 종이, 뭐 박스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하지만 우리는 파워포인트로 발표 자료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발표까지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팀즈 과제를 제출하고 다음 사회 시간에는 실제 온라인상에서 협업을 하며 중심지에 대한 발표 자료를 만드는 활동을 할 겁니다. 팀즈 과제 제출하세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